이제 나머지 사이드 폴대를 여기 보시면 2m에 맞추셔가지고 똑같이 안쪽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삼각형 스토퍼에 넣으시면 안 되고요. 안쪽에 있는 요 아일릿에다가 체결을 해주세요. 그리고 쭉 당겨주시면 대충 나오죠? 이제 그러면 이제 webbing을 이렇게 사이드를 걸쳐서 세워주시면 됩니다. 걸쳐서 세워주시면 알아서 텐션이 생기잖아요. 아, 그럼 이 정도 당기면 되겠구나, 이게 보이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pack down을 어디다 해야 되냐, 요 대각선으로 당겨서 pack down 하시면 되겠죠. 한번 해볼까요? 대충 길이가 이미 제가 pack down을 해놨는데 여기 삼각형 스토퍼에 걸어주시고 얘를 이제 제대로 텐션을 줘서 세운 다음에, 아, 요쯤 세우면 되겠다 하는 데다가 이렇게 줄을 webbing을 당겨 가지고, 예, pack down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pack down을 해주시고 길이 조절은 요 webbing 손잡이로 당겨주시면 되겠죠? 네, 손쉽게 됩니다.